빛을 따라서. 매주 화요일 이 시간은 서대문교회 최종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이어 그리스도의 부활의 내용이 담긴 십자가의 도에 대해 계속 상고해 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미래에 나타날 부활에 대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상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최후에 어떻게 부활할 것인지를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미래에 나타나게 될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은 잠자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깨우고 다시 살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죽음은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의 죽음은 두려움과 공포의 순간이 되겠지만 믿는 사람들의 죽음은 평화와 기쁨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그것은 불신자의 죽음 뒤에는 심판의 부활이 있는 반면 성도의 죽음 뒤에는 생명의 부활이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5장 29절에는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상관없이 죽은 자 모두가 부활합니다. 그러나 같은 부활이 아닙니다. 믿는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나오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심판의 부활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부활을 어떻게 믿느냐고 말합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우리에게 구원은 없을 것이요, 부활 역시 없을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는 다만 이생뿐인 자랑이 될 것입니다. 만약 부활이 없다면 사람은 죽음으로써 모든 것이 끝이 납니다. 그러면 자연히 먹고 마시며 유흥을 즐기는 사람이 가장 잘하는 사람이 되겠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로 증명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성도들의 부활의 보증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에 예수님께 붙은 성도도 부활합니다. 요한복음 6장 39절에서 40절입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 부활의 모습은 썩을 것은 사라지고 썩지 않을 몸을 다시 입는 영광의 부활입니다. 마치 번데기가 부화하여 아름다운 나비가 되듯이 마지막 나팔이 불 때 성도의 몸은 순식간에 홀연히 썩지 않을 몸으로 변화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서 54절입니다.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던 자가 먼저 부활합니다. 그리고 그때 살아있는 성도는 썩지 아니할 몸으로 변화됩니다. 그래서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에서 18절에서도 같은 맥락으로 말씀하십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을 사실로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부활하고 그 후에 살아남은 자들도 함께 휴거되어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죽었든지 살아있든지 구별 없이 믿는 모든 사람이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으로 휴거되어 공중에서 재림하시는 주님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부활은 나이 많은 어르신들에게만 소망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린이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믿는 사람 누구에게나 소망이 됩니다. 죽어도 다시 살 수 있는 소망만큼이나 우리의 삶을 능력 있게 하는 것은 없습니다. 이 땅에서 한 번은 반드시 죽게 될 우리에게 이 부활의 능력이 소망을 줍니다. 죽어도 다시 산다는 것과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소망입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이적을 통해 부활과 생명의 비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친히 자신이 부활이요 생명이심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부활은 죽음을 통과함으로 이루어지는 역사입니다. 영생은 영원히 죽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하나님과 함께 살 때 죽어도 살고 무릇 살아서 영원히 죽지 않는 예수 생명, 부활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능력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은 잠시 지나가는 정류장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부활 이후의 삶을 준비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준비 없이 살아가는 불신자들에게는 부활은 심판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1절에서 15절을 보면 믿지 않는 사람이 받을 최후의 심판에 대해 나옵니다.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게 됩니다. 특히 15절에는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성도는 하늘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천국에서 안식을 누리게 되겠지만 구원의 복음을 듣고도 믿기를 끝까지 거부한 사람들은 둘째 사망 곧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못에 던져져서 후회하면서 애통하게 될 것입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애청자 여러분, 지금이 은혜 받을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믿든 믿지 않든 모두가 부활합니다. 하지만 믿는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깨어나 천국에 들어가고 믿지 않는 사람은 심판의 부활로 깨어나 심판의 결과 지옥에 들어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하신 이유는 죽음 이후를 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죽음 이후 내가 어디에서 영원히 살 것인지를 현재의 삶에서 결정됩니다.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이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죽으시고 의롭다 하시기 위해 다시 사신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인다면 주님처럼 영광스러운 부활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부디 그런 은혜에 모두가 동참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빛을 따라서 지금까지 서대문교회 최종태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02-3141-5853번, 02-3141국에 5853번 서대문교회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곧이어 아름다운 찬양을 들려드리는 소망의 기도 2부가 이어집니다.